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도 이제 뛰기 위해서 목동 운동장에 와 있고요. 오늘 제가 할 훈련은 20km를 달려주는 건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워낙 데이터를 좋아하고 데이터를 신봉하고 모든 것들을 이제 숫자를 대입해서 보는 편인데요. 오늘 제가 할 실험은 시계를 가리고 스마트워치를 가리고 스마트워치를 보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의 페이스를 맞춰보는 것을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 서로 비교도 해보고 어떤 느낌으로 가능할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가 목표를 잡은 거는 이따가 20km를 뛸 건데 트랙으로 뛰니까 44바퀴 뛸 건데요. 처음에 한 4분 10초 혹은 4분 5초 이 정도로 시작해서 점점점 페이스를 올려갖고 20km 전체를 4분 페이스로 뛰는 거를 목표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뛰면서 각각 그때 내가 예상하는 페이스가 어느 정도인지 혹은 그때 느낌은 어떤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보려고 하고요. 이게 저는 사실 이런 역설 같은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데이터를 되게 좋아하지만 역설적이게도 몸의 감각으로 뛰어야 된다고 생각을 또 하는 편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콘텐츠를 찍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한번 이건 성공과 실패와 상관없이 과연 내 몸의 감각을 믿고 뛰는 게 얼마나 정확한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시죠. 뭐 한 줄 두 줄 상관없죠? <laughs> 우선 시작했고, 아, 시계 <laughs> 자꾸 습관적으로 시계를 보는데 <laughs> 시계 가려놓고 뛰니까 우선은 최대한 맞춰서 뛰고요. 그 혹시 몰라갖고 랩 타임 그 알려주는 그런 것도 다 껐습니다. 우선은 끄고 그냥 감각으로 뛰는 걸로.
아, 이게 한 바퀴는 그래도 보고 했어야 됐을 것 같은데 <laughs> 아예 모르고 시작을 하니까, 와, 지금이 몇 초인지 감도 안 잡히고.
기록상으로 나이대별 기록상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대로. 지금 이제 두 바퀴째. 확실히 바퀴수는 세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대략 400으로 뛰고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저 카메라 가방 위에 있어요. 5km 조금 더 넘게 뛰었고 아마 한 4분 10초 페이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살짝 살짝 올려갖고 3분대로 진입해서 평균 페이스 4분 맞추는 걸로. 그리고 아까 이게 스티커가 떨어져서 풀어서 지금 넣었습니다. 시계는. 이제 10km 돌파했고, 잠깐 주변 상태 보니까 <laughs> 살짝 빨라. <laughs> 아니, 호흡이 거칠어지는 게 살짝 빨라요. 네, 이대로 이제 조절하면서 80분 맞춰보겠습니다. 아마 요 정도가 400이거나 아니면은 조금 빠르거나 이렇게 될 것 같고, 이게 같이 뛰니까 항상 같이 뛰잖아요. 그러니까 숨소리로 대충 이게 빠른지 느린지 <laughs> 왜냐면 이게 기록을 아니까 대충 숨소리가 거칠어지면은 아, 살짝 빠르구나.
나의 제일 느려.
<laughs> 그래서 그게 조금 유추가 가능하다는 점, 이게 장점이네요. 근데 제가 시계 있나 봤는데 여기 운동장에 시계도 없더라고요. <laughs> 에? 어디에 있어요?
대각선에 보면 저쪽에.
아, 있어요? 거기 안에, 사무실 안에?
아니, 밖에 있어.
아, 밖에 있어요? 아, 진짜? 아예 안 보고 <laughs> 아, 그래요?
내가 맨날 피치하는 거.
아, 하여튼 최대한 안 보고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한 11km 뛰었을 거고 이대로만 뛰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지금 몇 바퀴째예요? 그쵸, 이게 33이죠. 15,000대죠. 네. 이제 15,000 돌았고, 원래대로면 60분이어야 되는데 얼마인지는 모르겠고, 하여튼 점점점 몸이 풀려가면서 살짝씩 빨라질 수 있는데 그거를 살짝살짝 억누르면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도면은 거의 400 언저리지 않을까, 혹은 살짝 빠를 수도 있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래 대회 페이스가 아니라서 여유 있는 페이스가 오히려 후반부에 눌러야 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오히려 더 빨라질 수 있어요. 그냥 <laughs> 제가 안 보고 뛰면은. 그래서 지금 최대한 눌러서 맞추는 걸로. 자승원님 뭔데요?
그만하려고요.
아, 왜 방해작전이에요, 뭐예요? <laughs> 느린 건지 뭔지 어떻게 알게.
그만하려고.
<laughs> 갑자기 뛰쳐나가시면 <laughs> 내가 느린가? 느려서 그만하는 건가? <laughs> 네, 이대로. 이제 4바퀴 더 뛰면은 완료입니다. 아, 라스트. 대략 지금이 4분 정도인 것 같은데 <laughs> 모르겠어요. 빠른지 느린지. 오늘 습도도 있고 너무 이 트랙을 오랜만에 뛰어가지고 확실히 시작할 때 한 바퀴 정도 400으로 뛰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시작 지점을 모르니까 대충 감으로 뛰고 있습니다. 이제 라스트 두 바퀴 대략 900m 정도 됩니다. 아까 그 테이프가 떨어지려고 해서 그 시계는 지금 이제 주머니에 아까 넣었고, 그래서 아마 일정 구간부터는 심박이 아마 표시가 안 될 것 같은데 그 점 한번 봐주시고요. 이제 마지막 100m. 아,
10m만 채우겠습니다.
1시간 19분 17초 살짝 빨랐습니다. 이따가 아까 뛴 기록을 봐야겠지만, 와, 그래도 거의 일치하게 뛴 것 같습니다. 어땠어요, 처음에?
아, 처음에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페이스가 제가 어땠어요?
살짝 빨랐는데, 네, 미세하게.
살짝 빨랐어요, 그때 처음에? 아, 그래요?
지금 딱 끝나는 거 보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3분 58초 나왔어요, 저는. 맞출 수가 있네.
네.
되게 신기하다.
칼 페이스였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아예 안 봤어요, 시계를. 근데 이게 내가 405로 뛰다가 그 다음에 안 보고 뛰면은 가능할 것 같은데, 네?
근데 왜 보신 거예요, 오늘?
오늘 그냥 한번 해보고 싶어갖고, 내가 몸의 감각으로 뛸 때 내가 이 페이스를 맞출 수 있는지가 궁금한 거예요.
아, 해보려고? 아,
그래갖고 뛰어봤는데, 그래도 얼추 비슷하게 됐다는 게 소름이 돋긴 하지만, 근데 여기 코스가 워낙 오랜만에 트랙 뛰니까 모르겠어요.
네.
이게 속도를 모르겠어요. 감각을 모르겠어요. 약간 아까, 그러니까 이게 그 식물원보다 얘가 조금 더 쉽잖아요. 그러니까 식물원은 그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약간 나도 모르게 약간 속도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거를 최대한 억누르면서 뛰니까 오히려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전 오히려 트랙이라서 집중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지금 이제 오늘 2000, 그 다음에, 오늘 2만, 그 다음에 개강식, 그 다음에 마무리 쿨 다운 조깅까지 마무리 해고 왔고요. 제가 아까 2만 뛸 때 5km 단위로 제가 이 페이스를 랩을 끊었는데, 물론 그 랩 알림이나 이런 거는 다 설정하지 않고 최대한 아예 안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사실 제가 오늘 처음 뛸 때 이제 첫 바퀴에 대략적으로 몇 초인지 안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했어야 조금 덜 불안했을 텐데, 오늘 시작할 때부터 아예 제가 그냥 시계를 안 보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순전히 진짜 감에 의거해서 뛴 거기 때문에 조금 저도 나름대로 뛰면서 살짝 불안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내가 4분 페이스라는 거에 몸이 조금 많이 익숙해져 있구나, 대략 이 정도 강도면은 내가 4분 페이스라는 거를 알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오늘 느낄 수 있었는데요. 제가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페이스가 직접 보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자, 지금 이게 제 기록인데, 먼저 맨 처음 첫 바퀴 5000 뛰었을 때 404, 그 다음에 두 번째 5000 뛰었을 때 제가 3분 55초, 그 다음에 세 번째 바퀴 뛰었을 때 3분 57초, 그 다음에 네 번째 바퀴 뛰었을 때 또 3분 57초 페이스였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마무리 한 거는 19,970m가 나왔는데요. 여기서 30m 정도는 사실 이게 트랙에서 제가 트랙 모드로 놓고 뛰면은 약간 한 10,000m당 한 20m, 10m씩 좀 짧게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걸 뭐 감안해서 뭐 30m 정도로 더 뛰었어도 됐을 것 같긴 한데, 어찌됐건 간에 트랙에서 거의 정확하게 44바퀴 8레인 기준으로 뛰었기 때문에 아마도 정확하거나 살짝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1시간 19분 17초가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훈련을 진행한 이유는요, 아무래도 내가 몸의 감각, 제가 숫자를 정말 좋아하고 데이터를 정말 신봉하지만 그 숫자의 감각에 대해서 내가 페이스라는 감각을 내가 시계가 없이, 내가 스마트워치가 없이 내가 감각으로 어느 정도 뛸 수 있느냐에 대해서 제가 궁금했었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이 늘 이제 인지 강도, 인지 강도 이것들을 되게 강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심박수와 상관없이 내가 느끼는 인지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가 되게 중요한데, 요즘에 살짝 습도가 높아서 인지 강도가 조금은 저는 높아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어찌 보면은 내가 심박수를 계속 체크하고 있고 혹은 내가 습도에 대해서 정보를 알기 때문에 이게 더 인지 강도가 살짝은 영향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살짝 들 수 있는 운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한 실험은요, 내가 과연 시계를 보지 않고 어느 정도 정확하게 페이스를 맞출 수 있을까 궁금해서 이렇게 실험을 해봤고요. 다른 분들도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내가 감각만으로 어느 정도 내가 페이스를 맞출 수 있는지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기장에 딱히 보이는 곳에 시계는 없었지만 어디 구석 쪽에 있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최대한 안 보려고 하고, 중간에 뭐 시계나 이런 것도 습관처럼 이렇게 올리게 되기 때문에 스티커 붙여서 하다가 스티커도 떨어지려고 해서 주머니에 넣고 뛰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훈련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실험, 그리고 더 재밌는 게 있으면은 한번 그런 정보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제가 다음에 준비 중인 거는 사실 저는 이게 그냥 호기심 이런 것 때문에, 굳이 뭐 콘텐츠 때문이 아니라 사실 호기심 때문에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요새 맨발로 뛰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잖아요. 맨발 이렇게 earthing이라고 해서 이 바닥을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자주 다니는 그 스에도 사실 그 earthing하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약간 뛰고 싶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트랙은 상대적으로 되게 안전하니까요. 물론 뭐 돌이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지만 거의 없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적기 때문에 한번 제가 트랙에서 한번 맨발로 한번 뛰어보는 거는 어떨까, 그때 나의 자세는 또 어떨지, 그리고 내가 느끼는 감각들은 어떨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다음 컨텐츠에 기회가 되면은 다뤄볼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지금 저저번 주에 그 3시간 30분 프로젝트를 올려드렸잖아요. 그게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 2주에 해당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까지가 해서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약간 그 3시간 30분 프로젝트가 변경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까에 대해서 제가 꾸준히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16주라고 하는 게 사실 숫자가 와닿지 않는 느낌이 조금 강한 것 같아서 우리가 수능이든지 뭐든지 시험을 앞뒀을 때는 디데이 카운트를 하는 게 가장 깔끔하고 가장 뭔가 압박감도 있고 스릴이 넘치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제가 포맷은 조금 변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획하고 있는 걸로는 이제 100일부터 해서 카운트다운 하는 형식으로 해서 99일차의 훈련은 뭐, 98일차의 훈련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제시를 한번 해드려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조금 더 고민해서 한번 올려볼 예정이고요. 제가 다음에 또 좋은 재밌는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